한국직업방송과 연합뉴스TV가 함께 만드는 취업 전문 뉴스 투데이 고용플러스입니다. 여야는 탄력근로제 단위 기간 확대와 최저임금 관련 법안을 놓고 장시간 협상을 벌였지만 끝내 합의에 이르지 못했습니다. 여야 합의 불발로 이 법안들을 3월 임시국회 내에 처리하는 것은 불가능해졌습니다. 지성림 기자입니다.
탄력근로제 단위기간 확대를 위한 근로기준법 개정안과 최저임금법 개정안의 조속한 처리를 부탁하기 위해 국회를 또다시 찾은 홍남기 경제부총리.
탄력근무제와 관련되는 단위간 확대 문제는 사실 산업 현장에서 정말 하루가 목이 빠지게 기다리는 사안입니다. 그래서 이거는 여야를 떠나서 이번 4월 5일 날 꼭 좀 이 법도 통과 주십사 하는.
경제부총리의 간절한 요청에도 이 두 법안은 3월 임시국회 내에 통과되기 어려워 보입니다. 국회 환경노동위원회가 고용노동 소위를 열고 근로기준법 개정안과 최저임금법 개정안을 심사했지만 여야 입장차만 확인하고 파행됐기 때문입니다. 고용노동소위 파행으로 환노위 전체 회의도 취소됐습니다.
그럼 전체 회의는 안 하는 거예요? 아니, 아, 5일 본회의 처리는 사실상 힘든 거네요.
예, 오늘 못합니다. 예, 오늘 안 했으니까 못하죠.
더불어민주당과 바른미래당은 탄력근로제 단위기간을 경사노위 합의안에 따라 현행 3개월에서 6개월로 확대하자고 요구했지만 자유한국당은 기업 부담을 최소화하기 위해선 최대 1년으로 늘려야 한다고 고집했습니다. 최저임금 문제에서도 여야는 평행선을 달렸습니다. 민주당은 정부안대로 최저임금 결정 체계를 구간설정위원회와 결정위원회로 이원화할 것을 주장했고, 한국당은 최저임금 산입 범위에서 주휴수당 산입을 삭제하는 방안을 거듭 요구했습니다. 금요일 열리는 마지막 본회의에서도 주요 민생 법안이 처리되지 못한다면 3월 임시국회는 깡통국회라는 비판을 면치 못할 것으로 보입니다. 연합뉴스TV 지성림입니다.
주요 대기업들이 지난해 18,000명 이상 고용을 늘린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기업 경영성과 평가 사이트 CEO스코어에 따르면 공정거래위원회 지정 60개 대기업 집단 소속 계열사 직원 수는 지난해 말 기준 108만 7,786명으로 1년 전보다 18,513명 늘었습니다. 하지만 새 일자리 대부분이 일부 그룹의 정규직 전환 작업과 설비 투자 확대에 따른 것으로 근로시간 단축에 따른 고용 창출 효과는 크지 않은 것으로 분석됐습니다.
한국의 서비스 산업 생산성이 선진국 수준으로 오르면 국내 총생산 성장률이 최대 1%포인트 더 높아지고 일자리는 15만 개 늘어날 수 있다는 분석이 나왔습니다. 한국개발연구원 KDI는 3일 서울 대한상공회의소에서 열린 선진국형 서비스 산업 발전 방향 정책 토론회에서 문화예술과 환경 등 5개 분야 서비스 산업 고도화 방안을 제시하며 이같이 밝혔습니다. 서비스 산업 생산성을 1에서 100으로 평가할 때 한국의 생산성은 경제협력개발기구 OECD 평균인 67에도 못 미치는 43에 불과해 생산성 제고가 시급한 것으로 지적됐습니다. 1분기 우리나라 자동차 생산과 판매량이 모두 작년보다 줄었습니다. 신차의 인기로 내수는 나쁘지 않았지만 해외 수요가 줄며 발목을 잡았는데요. 세계적 경기 침체 조짐에 자동차 산업도 위축되면서 전망이 썩 밝지 않은 상황입니다. 곽준영 기자입니다.
1분기 5개 완성차 업체의 국내 생산은 95만 3천여 대, 작년보다 0.8%가량 줄었습니다. 국내외 판매도 3% 가까이 줄며 186만 대를 밑돌았습니다. 지난해에도 생산이 2%가량 줄어 생산 순위에서 멕시코에 밀려 7위로 내려앉았는데 부진이 이어지고 있는 겁니다. 판매 부진은 해외 시장, 특히 중국 시장의 부진이 큰 원인이었습니다. 성장 속도가 점차 떨어지고 있는 중국은 지난해 28년 만에 처음 자동차 생산이 줄더니 소비 심리도 얼어붙어 판매 역시 부진한 상황입니다. 이 때문에 현대차의 3월 중국 판매량은 작년 대비 27% 줄었고 결국 베이징 1공장 폐쇄도 검토 중입니다.
중국 시장은 글로벌 시장에서 가장 큰 자동차 시장이고 한국 자동차 업체에서 차지하는 비율은 가장 높기 때문에 좀 큰 타격으로 작용.
문제는 국제통화기금이 세계 동반 침체를 경고할 만큼 앞으로의 전망도 밝지 않다는 점입니다. 이미 미국에선 1분기 자동차 판매량이 예년만 못한 것으로 추정되고 있고 유럽은 물론 브라질과 멕시코 같은 신흥시장까지 수요가 빠르게 둔화할 것이라는 전망이 나오고 있습니다.
세계 자동차 수요가 앞으로 한 1년 동안 상당히 정체되거나 감소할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우리 자동차 산업의 회복세는 내년 하반기부터 좀 예상할 수 있습니다.
수요는 부진하고 미국의 자동차 관세 폭탄 가능성까지 떨쳐내지 못한 자동차 산업은 올 한 해에도 가시밭길이 예상됩니다. 연합뉴스TV 곽춘영입니다.
최근 한 편의점이 물건 하나 보내는데 1,600원인 반값 택배를 내놓더니 차량 공유업체에서는 월정액 9,900원짜리 서비스가 등장했습니다. 경기는 가라앉고 일자리 사정은 안 좋으니 이렇게 기업들이 초저가 마케팅에 활로 찾기에 나서고 있습니다. 이진우 기자입니다.
서울 강남의 한 편의점. 최근 이용이 늘고 있는 무인 택배기입니다. 반값 택배를 선택하면 배송은 좀 늦어도 일반 택배 서비스의 절반인 단돈 1,600원에 물건을 보낼 수 있습니다.
직접 운영하는 물류센터를 통해서 택배 단가를 낮추고 배송은 조금 느리지만 택배 단가가 더 낮은 거를 원하시는 고객들이 계속 꾸준히 발생되고 있거든요.
불황이 이어지자 이처럼 초저가를 내세운 상품들이 종류를 가리지 않고 봇물처럼 쏟아지고 있습니다. 한 차량 공유업체는 월 9,900원을 별도로 내면 기존 요금의 절반의 차량을 이용할 수 있는 서비스를 10,000명 한정으로 내놨습니다. 공유차가 이제 여행이나 명절 같은 날이 아닌 일상의 이동에 쓰이는 빈도가 크게 늘고 있는 점을 노린 한정 마케팅입니다. 대형마트에는 9년 전 반짝 인기를 끌다 사라졌던 5,000원짜리 치킨이 재등장했고 9,900원짜리 청바지는 내놓기 무섭게 팔리고 있습니다.
전반적인 경기 악화가 진행된 가운데 특히 소득이 낮은 저소득 계층을 중심으로 소비 역량이 감소하고 있고요.
지난해 4분기 소득 하위 20% 가구의 소득은 1년 전보다 5분의 1 가까이 줄어든 상황. 불황에 지갑까지 얇아진 서민을 주대상으로 한 초저가 마케팅은 점점 더 늘어날 전망입니다. 연합뉴스TV 이진우입니다.
통계청이 발표한 우리 국민들의 기대 수명은 2013년부터 4년 새 0.8세가량 늘어 82.7세가 됐습니다. 이처럼 수명이 늘어나면 달라지는 대표적인 것이 보험료와 보험금입니다. 이달부터 새 기준이 적용되는데 종신보험의 보험료는 좀 줄고 연금보험 받는 돈은 줄어듭니다. 소재영 기자입니다.
이달 들어 출시된 보험 상품들입니다. 모두 새롭게 나온 경험생명표를 근거로 보험료가 산정된 것들입니다. 경험생명표는 보험료 산출을 위해 보험에 가입한 사람의 사망률과 평균 수명을 계산한 표입니다. 이 표에 따르면 남성의 평균 사망 연령은 4년 전보다 2.1세 늦어진 83.5세, 여성은 1.8세 늘어 88.5세가 됐습니다. 수명이 늘어나면서 종신보험은 보험금 지급 시기가 미뤄지며 보험료가 내리고 연금보험은 보험금 지급이 많아져 기존보다 월평균 수령액이 줄어듭니다. 실제 보험개발원이 분석해보니 40세 남성을 기준으로 사망보험금이 1,000만 원인 종신보험에 들면 월 납입 보험료는 1,500원 정도 줄어듭니다. 반면 월 30만 원을 납입하는 연금보험의 수령액은 연간 13만 원가량 깎이는 효과가 나타납니다.
직접적으로 비교하기는 어렵지만 일반적으로 종신보험은 보험료가 2에서 5% 인하되는 효과가 있고 연금 같은 경우는 평균 수명이 증가함으로 인해서 2에서 3% 적립액이 줄어드는 효과가 있습니다.
다만 이미 비갱신형으로 보험에 가입한 고객들은 이전의 경험생명표에 따라 보험료를 내기 때문에 보험료와 수령액 변화는 없습니다. 연합뉴스TV 소재영입니다.
정보통신기술을 농업에 접목한 스마트팜 모델이 축산업까지 넓어지고 있습니다. IT 기술을 도입하면서 폐사율은 줄고 가축 생존율은 높아져 농가 소득 증대에 기여하고 있는데요. 다만 높은 비용 부담이 확산의 장애물이 되고 있습니다. 이동훈 기자입니다.
자동 집유기가 젖소의 미세한 움직임에도 맞춰 움직이면서 우유를 짜냅니다. 짜낸 우유는 바로 성분을 분석하고 젖소의 건강 상태까지 확인할 수 있습니다. 스마트팜 모델이 축산업으로도 확산하면서 생산과 관리의 효율이 높아진 겁니다.
발정률이 하기 전에는 20% 정도에서 30% 정도 사이였고요. 아픈 소도 마찬가지고 하고 나서부터는 한 90% 이상은.
실제로 ICT 기술을 접목한 농장별로 확인한 결과 생산성이 높아졌습니다. 개체수가 늘지 않아 고민이던 한 한우 농장은 송아지 폐사율이 10%에서 5%로 줄어 사육 한우가 3년 새 120마리에서 150마리로 늘었습니다. 한 돼지 농장에서는 어미 돼지 한 마리당 젖을 뗀 뒤 살아있는 새끼수가 1년에 18마리에서 25마리 정도로 늘었습니다. 다만 비싼 설치 비용과 생산 과잉에 따른 가격 하락 우려로 설치를 꺼리는 농가도 있습니다. 전문가들은 자조금 조성을 비롯해 정부와 생산자가 함께 가격 안정성을 확보할 수 있는 환경 조성이 병행돼야 한다고 강조합니다.
생산자 조직이 절반, 정부가 절반 내서 생산이 과잉이 될 경우에는 가격 하락폭을 보전해주고 가격이 올라갈 경우에는 다시 일정 부분을 그 기금에 집어넣고.
정부는 2022년까지 축산 전업농가 중 25%를 스마트팜화할 계획입니다. 연합뉴스TV 이동훈입니다.
민통선 이북 지역인 강원도 양구군 해안면은 전체 토지의 절반 이상이 국유지입니다. 대부분 나라 땅을 빌려 농사를 짓고 있는데 최근 국유지 임대 기준이 강화되면서 논란이 일고 있습니다. 이상현 기자입니다.
한국전쟁 때 수복한 양구군 해안면의 70%는 국유지입니다. 텅 비었던 마을은 정부가 국유지를 싼값에 빌려주는 이주정책을 통해 지금의 모습을 갖추게 됐습니다. 그런데 최근 이 국유지 임대 기준이 강화되면서 이곳 해안면 주민들이 이렇게 곳곳에다 현수막까지 내걸고 거세게 반발하고 있습니다.
대부 기준 강화로 한 명이 임대 가능한 국유지는 최대 6만 제곱미터로 제한됐습니다. 현재 빌린 토지가 6만 제곱미터 미만일 경우 계약일로부터 20년간 갱신할 수 있고 신규 임대 시 수의계약 면적이 1만 제곱미터로 크게 줄었습니다. 주민들은 지뢰와 돌이 가득했던 땅을 60년 동안 피땀 흘려 옥토로 갖고 놨는데 국가가 아무런 보상도 없이 뺏어가려 한다고 성토합니다.
이거 전부 빚내가지고 이거 밭을 이렇게 만들어 놓은 거 아니에요. 응? 지금도 이 개간하느라고 빚을 져가지고 아직까지 그거 빚을 못 갚고 허덕이고 있는데.
한국자산관리공사는 우리나라에서 6만 제곱미터가 넘는 국유지를 임대한 농민의 40%가 해안면에 있다며 공동배분이 필요하다는 입장입니다. 그러면서 국유지를 빌린 뒤 다른 농민에게 10배, 20배의 비용을 받고 다시 빌려주는 불법 전대 사례도 확인됐다고 설명했습니다.
특정인이 이제 과다하게 보유하고 있는 부분들에 대해서 이 문제를 해소하고자 하는 게 요번에 법 개정의 취지지.
주민들은 안전한 경작권이 보장될 때까지 집단행동도 불사하겠다고 밝혀 논란은 쉽게 해결되지 않을 것으로 보입니다. 연합뉴스TV 이상현입니다.
대한민국 50만 구직자의 일자리 현황을 데이터로 풀어봅니다. 투데이 데이터 뉴스 시간 안치용 아나운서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데이터 뉴스 시간입니다. 최근 해외로 눈길을 돌리는 취업준비생이 늘고 있다고 합니다. 이유가 무엇인지 데이터 뉴스에서 살펴봅니다.
네, 살기 힘든 대한민국이라는 뜻의 헬조선이라는 말에 이어 한국을 벗어난다는 의미의 탈조선이라는 말까지 빈번하게 쓰이고 있습니다. 상황이 이렇다면 실제로 해외에 나가서 일을 하고 싶어하는 경우도 상당할 것 같은데요. 구체적인 조사 결과가 있나요?
네, 있습니다. 얼마 전 구인구직 매칭 플랫폼 사람인에서 구직자 346명을 대상으로 해외 취업 의향에 관한 설문조사를 실시했는데요. 조사 결과 응답자의 79.5%가 해외 취업에 의향이 있다고 응답했다고 합니다. 10명 중 8명이 해외 취업을 긍정적으로 생각한 셈이니 상당히 많은 비율이죠. 이유도 살펴봤는데요. 복수응답으로 가장 많은 비율을 차지한 이유는 언어, 글로벌 경험을 쌓을 수 있어서였습니다. 55.3%가 응답했는데요. 2위는 49.1%가 뽑은 국내에서 취업하기 너무 어려워서였습니다. 3위는 30.2%의 비율을 보인 해외 취업 시 급여 등의 대우가 더 좋아서가, 4위는 28.7%가 응답한 다른 나라에서 살고 싶어서였는데요.
5위는 25.1%의 비율을 보인 워라밸 등 해외 기업 문화가 좋아서, 6위는 19.3%의 비율을 보인 해외 취업문이 넓어져서로 조사됐습니다.
네, 참 다양한 이유로 해외 취업을 원하고 있었네요. 그중에서도 취업의 어려움, 낮은 급여, 워라밸 등 우리나라의 취약한 근로 조건 때문에 해외에서 일자리를 원하는 경우도 상당했네요. 그렇다면 이를 보완할 수 있는 취업 준비생들이 가장 일하고 싶은 나라는 어디로 뽑혔나요?
네, 취업을 원하는 국가 1위로는 미국이 뽑혔습니다. 복수응답으로 46.9%가 응답했는데요. 2위는 35.3%가 응답한 일본이, 3위는 28.7%가 뽑은 캐나다가, 4위는 26.9%의 비율을 보인 베트남이, 5위는 21.1%가 응답한 호주가 뽑혔습니다. 이 외에도 영국, 독일, 싱가포르, 또 기타 유럽 국가, 중국 등 여기서 일하기를 원하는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네, 베트남이 상위권에 오른 것이 참 인상적인데요. 최근 베트남에 국내 기업이 많이 진출하면서 상위권에 오르게 된 것 같습니다. 하지만 월급 수준을 고려한다면 임금이 높은 국가를 우선적으로 고를 것 같은데 응답자들은 해외 취업을 할 때 어느 정도의 급여를 원하고 있었나요?
네, 해외에서 근무할 때 원하는 월급 수준은 신입을 기준으로 했을 때 세전 평균 373만 원으로 집계됐습니다. 연봉으로 환산하면 4,476만 원 정도가 되는데요. 이에 대해 조사를 실시한 사람인은 해당 연봉이 지난해 자사 사이트에서 조사한 평균 희망 연봉보다 1,000만 원 이상 높다고 밝혔는데요. 사람인 측은 이렇게 해외 구직 희망자 희망 연봉이 높은 이유에 대해 해외 체류에 드는 부가적인 비용과 고향을 떠나 사는 데 따른 보상 심리가 큰 영향을 미쳤다고 해석했습니다.
네, 상당히 높은 수준이네요. 역시 해외 취업에서 가장 크게 고려한 조건은 급여였나요?
네, 근소한 차이였지만 1위에 오른 건 예상 밖의 응답이었습니다. 21.1%가 응답한 회사의 규모 및 안정성이 1위에 오른 건데요. 20.7%가 뽑아 그 다음으로 따라온 것이 급여 수준이었습니다. 3위는 취업국가의 생활 및 치안 수준으로 14.5%가 응답했고요. 4위는 11.6%가 뽑은 워라밸 등 근무 문화, 5위는 8.7%가 뽑은 적성이었습니다. 또 6위와 7위엔 해당 국가의 일자리 상황과 언어, 문화적 이질성 정도가 올랐습니다.
네, 그럼 응답자 중에선 해외로 취업을 하기 위해 실제로 준비를 하고 있는 경우도 있었나요?
네, 실제로 행동에 옮기는 경우도 상당했는데요. 해외 취업에 의향이 있는 응답자 중 절반에 가까운 46.9%는 현재 해외 취업을 준비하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구체적인 준비 내용을 살펴보니 복수 응답으로 72.9%가 응답한 외국어 능력이 가장 많았는데요.
2위는 30.2%의 비율을 보인 직무 관련 실무 경력 쌓기가, 3위는 29.5%가 응답한 직무 관련 학위 및 자격증이, 4위는 20.2%가 뽑은 해당 국가의 문화 등 공부, 5위는 17.8%의 비율을 보인 초기 체류 자금 마련 등으로 조사됐습니다. 반면 어려움도 상당했는데요. 준비할 때 느끼는 어려움으로 더딘 외국어 능력 향상의 복수응답으로 44.2%가 뽑아 외국어가 해외 취업에 큰 장애물로 작용하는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이 밖에도 공고 자체를 찾기 어렵다는 내용과 원하는 조건을 찾기 어렵다는 것에도 각각 39.5%와 34.1%가 응답했는데요. 이 밖에도 현지 상황을 확인할 수 없는 어려움, 관련 정보 검색의 어려움, 무엇을 준비해야 할지 몰라서 어렵다는 답변이 뒤를 이으며 현실적인 어려움도 상당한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네, 한국이 싫어서라는 소설이 있습니다. 각박한 삶에 지친 30대 여성이 호주로 이민을 결심하면서 일어나는 일을 그린 소설인데요. 현실에서도 많은 취업 준비생들이 해외로의 취업을 원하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무엇보다 이 조사가 시사하는 바는 많은 인재들이 조건만 된다면 언제든 일을 하기 위해 해외로 떠날 수 있다는 겁니다. 만약 이들이 한국을 떠나고 싶어하는 가장 근본적인 이유가 소설의 주인공처럼 한국이 싫어서라면 우리 사회는 이들의 이탈을 막기 위해 지금보다 더 큰 개선의 노력을 보여야 할 것입니다. 지금까지 데이터 뉴스 시간 안치용 아나운서였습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지금까지 투데이 고용플러스였습니다. 오늘 저희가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